좋은 아침입니다. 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 26절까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걷고 뛰고 성전에 들어가서 찬양하고 그랬어요. 자, 11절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소동이 났지요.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걷고 뛰고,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사람이 다 모여들었어요. 12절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자랑하고 싶지 않겠어요? 막 예수 이름으로 선포했더니 일어나 걷는 거예요. 그럼 막 내가 했다고 막 자랑하고 싶지 않겠어요? 오늘 베드로가 탁 나서가지고 왜 놀랍게 여기냐? 우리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하는 왜 쳐다보자는 거예요? 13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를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 예수의 이름이 오늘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너희는 예수를 죽이는 데 앞장섰지만 15절 생명의 주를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또 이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자, 이 일로 우리를 쳐다보지 말고 내가 뭐 경건해서 내가 뭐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너희가 죽인 예수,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 예수, 그 이름을 믿음으로 이런 기적이 났느니라. 그래서 정말 이 앉은뱅이에 걷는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자랑하게 되는, 그리고 우리 개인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는 놀라운 선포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종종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시고 그 모든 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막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17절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니까 예수의 오심은 어쩌다 된 게 아니고 이미 다 선지자를 예언했던 그 말씀대로 오셨어요. 그러므로 19절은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그러니까 모르고 그랬는데 이제는 밝히 얘기하니까 회개하고 돌이켜 죄 사함을 받으라 그랬어요. 20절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니 하나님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그렇게 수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메시아, 그가 왔을 때 사람들은 잡아 죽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다시금 살리셨다. 그리고 그 예수가 구원자다. 25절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보낼 것이다. 그분이 예수님이시지요. 근데 누구든지 22절, 23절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아이고. 자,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어쩌다 오신 분이 아니고 이미 다 예언된 대로 오셨고 그 예수 이름의 능력이 오늘 앉은뱅이를 걷게 했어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또 보내신 예수를 믿으면 구원인데 지금도 믿지 않는 분이 많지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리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두 가지, 예수 이름의 능력이 오늘 이 사람을 고치게 했고요. 그 예수님만이 우리 영원한 구원자십니다. 거룩한 주일, 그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복된 주일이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